삼 점 팔 GDI 사륜의 플래티넘 쓰리. 사실 K nine 같은 경우에는 오 점 영 고배기량보다는 한 삼 점 팔 플래티넘이 가장 선호도가 높아요. 삼 점 팔. 근데 이 차량은 그렇게 되어 있다. 거기다가 백만 원 할인 들어간 육백팔십만 원에 현재 판매 중이고요. 차량 프로필은 이천십구 년 유월 등록에 주행거리 육만 팔천 킬로미터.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. 다 들어있어요. 전동 시트, 메모리 시트, 전자 파킹, 얘도 후주방 모니터까지 들어있습니다. 뒷좌석 당연히 열선 시트 포함되어 있고요. 사이드 커튼. 지팔십은 옵션을 추가해야지 사이드 커튼이 나와요. 근데 K nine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트림만 되면은 사이드 커튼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가격을 좀 더 낮추고 가성비 있는 대형 세단을 원하시고 싶은 분들은 정말 저는 K nine을 추천드립니다.